자, 오늘은 이제 슬럼프 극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하는데, 저희가 오늘은 그 럭비란 부분들, 럭비 철학을 가지고 이제 셀프 리더십을 중심으로 슬럼프 극복에 대한 이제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그래서 시간은 뭐 1시간 반 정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천천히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네, 제 소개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하카 리더십 코리아의 대표로 있는 김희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저 사진 나오는 것처럼 저는 이제 그 럭비 쪽에 좀 관심이 많아가지고요. 럭비 선수 출신은 아니고요. 저는 본래 이제 기아 자동차에 이제 89년도에 입사했다가 회사가 딱 7년, 8년 만에 부도났어요. 그 와중에서 이제 제가 깨달은 것은 결국 기업은 사람이다. 예, 그런 철학. 그래서 계속 이제 HRD로 제가 입문을 했고, 그러다가 이제 뜻한 바가 있어서, 예, 제가 40 넘어서 이제 나왔습니다. 나와가지고 그때 차린 게 하카 리더십 코리아. 근데 그때 이제 발견한 게 뭐냐면 바로 럭비였어요. 우연히 이제 육사를 갔다가 럭비를 봤는데 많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거친 운동이 뭐냐면 거기에 모든 우리의 조직 이론이 다 들어있어요. 예, 그래서 야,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 그래서 왜 우리나라만 빼고 전 유럽에서 귀족들은 또 럭비를 할까? 그래서 옥스퍼드 캠브리지를 가도 럭비라는 선수들은 보통 외국인들 가점이 8점을 더 줍니다. 그 자체가. 일본만 해도 그런 인기가 있고, 일본에서 럭비라면 거의 100% 취업이죠. 우리나라는 이 일 못하는데 봤더니 그 안에 그런 우리가 원하는 시스템, 리더십 철학이 다 있어요. 제가 너무 이제 거기서 놀래서 그걸 리더십 이론으로 캐고 책으로 만들고 세계 최초로 이제 프로그램을 만든 게 저희 이제 하카 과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바로 럭비 리더십 철학, 그걸 가지고 이제 수험생들 여러분으로, 지금 여러분들의 상황 자체가 어떻게 보면 그죠? 사실 럭비 상황 같아요. 뭔가 지금 볼을 가지고 앞으로 가지만 앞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오라 하는 거 환경 없습니다. 근데 넘어서야 돼요. 이게 오늘도 끝없이 오늘도 노량진을 들어오지만 과연 내가 저길 넘을까? 이 의구심이 있죠. 근데 럭비 선수들은 그걸 넘어요. 그게 바로 이제 우리 지금 수험생들한테 굉장히 필요한 철학이죠. 예, 뭔가 그래 어차피 인생은 이래, 이런 부분들, 바로 이런 하나의 이제 메타포를 오늘 제가 이제 간단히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요점 중심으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책은 제가 이제 럭비 철학을 쓴 게 이제 하카 책 1탄, 세계 최초죠. 럭비를 리더십 이론을 쓴 게 이제 하카 과정이고, 그 다음에 야생녀, 이건 이제 직장인을 위해 쓴 것이고, 저작년에 나왔던 게 이제 2탄 럭비처럼. 이 럭비처럼이라는 책 자체의 그 스토리도 좀 사실은 이게 취업과 관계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어떤 취업 준비생 자체가 명문대 출신인데 굉장히 많이 좌절을 합니다. 좌절. 그 속에서 우연히 이제 영어를 갖다가 럭비 감독을 만나면서 이 양반한테 럭비 스토리를 들으면서 새롭게 삶을 해석해요. 아, 이게 아니었구나. 그러면서 안에 재기하는 스토리가 바로 이제 하카 럭비처럼에 들어있는데, 혹시 기회가 되시면 한번 펼쳐보시면 기존의 패턴과는 좀 다른 이야기가 들려질 겁니다. 자, 그럼 천천히 진행을 하죠.
자, 오늘 인원들이 엄청나게 많이 <laughs> 오셨는데, 자, 서로 일단 서로 한번 쳐다보시고, 자, 악수 한번 하시죠. 예, 반갑습니다. 자, 저는 항상 강의할 때 이런 얘기를 합니다. 파라고 써요. 파. 파라고 그러거든요. 자, 왜 제가 파라고 썼을까요? 여기다가 한번 두 분 맞춰보세요. 왜 파라고 제가 제시할까요? 파이팅. <laughs> 파이팅이라니까 우리 학생은 왜 그럴까요? 웃을 때 파. 예, 그렇죠. 예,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자, 이 파란 건 뭐냐면 한국 사람이 가장 좋아하는 매력을 느낀 사람의 특징이 뭐냐? 그 사람을 표현하면 음계를 치면 파음계를 가진 사람이래요. 우리 그러죠? 도레미파솔라시 이렇게 올라갑니다. 도레미파 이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이렇게 취업 준비를 해도 이렇게 면접에 가서 이렇게 뽑히는 사람들 특징이 있죠. 면접관에 쟤 누구야 이렇게 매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게 뭐냐면 에너지가 살아있는 사람. 그게 뭐냐? 도레미파, 파음계를 가진 사람인 거예요. 표정이 파음계고 해도 소리도 파음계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지 내가 인지적으로 많이 외워서 된다가 아니라 실제 가면 사람을 선택하는 거지 그 사람의 인지를 판단하는 게 아니거든요. 선택이라는 부분들은. 그래서 준비생들이 취업 준비는 많이 진짜 이건 놓치고 있어요. 예, 그래서 보니 인지적 준비, 그다음 바로 감성적 준비 이거 하셔야 돼요. 그게 뭐냐? 에너지가 파음계. 예, 그래서 그죠? 같이 표정이라도 시무룩하게 도 안녕하세요 이게 아니란 거죠. 이왕이면 당신이 나를 뽑든 안 뽑든 그건 중요하지 않다. 나는 이런 에너지 가진 사람입니다. 사실 이걸 가지고 들어가야 돼요. 예. 그래서 우리 인사를 하더라도 안녕하세요 이게 아니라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거죠. 이 사람은 누구라도 탐나요. 그래서 우리가 참 현대인들이 이거 많이 놓칩니다. 자, 우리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두 분 쳐다보시고 파음계로 예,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표정으로 한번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예, 하나 둘 셋 반갑습니다. 한번 하나 둘 셋 반갑습니다. 네, 좋습니다. 진짜 이거 놓치지 마셔야 돼요. 저희가 이제 리더십 기하에서 어느 기업에서 리더십 교육하지만 리더십의 요체는 영향력이에요. 에너지예요. 이걸 빼놓고 스킬 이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대학생이든 뭐 기업이든 누구나 중요한 것은 좀 에너지를 찾아요. 에너지 있는 사람. 여기서 이제 모든 걸 시작합니다. 자, 전체 시작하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그라운드를 우리는 어떻게 바라볼까요? 수험생 여러분들 그라운드를 어떻게 보십니까? 자, 막막하죠. 과연 가슴 떨림으로 이 두려움과 이런 스트레스, 이런 슬럼프를 이걸 사실은 받아들이고 넘어섰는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 있죠. 이 사진은 대청봉 사진입니다. 우리 그죠? 대청봉을 오르다 보면요, 그 직전 소청 바로 밑에 고개가 하나 있어요. 그게 무슨 고개일까요? 유명하죠. 무슨 고개예요? 아세요?
대청봉 가보셨어요? 예, 한번 가보세요. 대청봉을 저도 한 4번 올랐는데 직전에 바로 고개가 깔딱고개입니다. 진짜 거기선 욕이 나와요. 내가 여기 왜 왔을까? 내가 도대체 무슨 짓을 하는 거야? 굉장히 많은 것을 갈등과 충돌이 벌어져요. 근데 거기만 넘으면 앞에 쫙 이제 소청, 중청의 능선이 쫙 펼쳐져요. 예. 결국 오르면 느끼는 게 이거죠. 인생이 그렇구나. 자리를 세상은 함부로 내주지 않는다 이거죠. 그래서 수험생 여러분들 어떨 때 하다 보면 진짜 어느 순간에 숨이 헉헉 막히고 이 길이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사실은 거기가 깔딱고개예요. 사실은 그걸 인정하고 넘어가는 사람이 결국은 1시간 정도 가면 정상을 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거기서 포기하는 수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자연이 위대하다는 건 바로 자연은 우리 삶의 진리를 보여줘요. 그래서 분명히 우리가 그죠? 새벽이 오기 직전에 그 어둠이 가장 깊다립니다. 그래서 깊은 어둠이 오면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드디어 빛이 가깝구나. 이게 삶의 진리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수험생 여러분도 이런 깔딱고개 이런 하나 이미지를 가지고 열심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런 거칠고 이제 불확실한 현실들 바로 넘어서는 스포츠에서 이 슬럼프를 헤쳐나갈 지혜를 발견하죠. 그게 바로 이제 우리가 럭비라는 거죠. 자, 이건 럭비 사진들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얘기한 것은 어떤 스포츠를 하자는 얘기는 아닙니다. 스포츠가 갖고 있는 본질적인 그게 인생에서 어떤 하나의 메타포를 주는가, 이걸 같이 한번 우리 생각을 해보자는 것이죠. 어떤 상황에서든 이제 럭비는 상황을 그죠, 뚫고 결국은 목표 달성이라 아니라 try를 합니다. 자, 이게 이제 끝없는 럭비가 우리한테 주는 거죠. 수험생 여러분들 가지고 보면 지금 가상의 럭비라고 있어요. 불명확하지만 볼은 갖고 나가야 돼요. 근데 앞에서는 방해하죠. 막막하죠. 그럼 어떡합니까? 멈추면 죽어요. 럭비는 저는 40대부터 럭비를 했는데 유유부단한 사람은 죽습니다. 멈추면 죽어요. 불안해도 앞으로 치고 나가면 길이 뚫려요. 답은 명확해요. 그게 제가 대학생들한테는 그 얘기를 하죠. 절대 여러분들 멈추지 말아라. 불안할수록 더 나가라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야 이제 답이 보이거든요. 자, 왜 럭비냐? 자, 럭비는 환경의 불확실을 이제 극복하는 이제 그런 하나의 스포츠입니다. 그래서 이 상황들. 자, 지금 시대가 바로 이제 럭비 상황 같아요. 지금 우리가 얘기하죠. 20세기라 그래요. 20세기. 아니, 조금 전에, 전에가 20세기고, 이제 지금은 21세기라입니다. 자, 20세기의 특징은 무엇이냐? 몇 년생이세요? 91년생. 91년생이면 거의 21세기 직전에 태어나셨네요. 자, 20세기 특징이 뭘까요? 지나온 20세기 특징이 뭐냐? 혹시 면접관이 이렇게 물었어요. 지나온 20세기는 어떤 사회였다고 보십니까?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침묵의 시대. <laughs> 네, 침묵하고 계신데 했습니다. 자, 우리가 뭐 아날로그다, 산업화다 많은 얘기를 해요. 굉장히 개념적 얘기죠. 쉽게 얘기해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비유해서 축구공 같다. 무슨 얘기냐? 이 평면이라는 조건을 줬을 때 우리 축구공이죠? 볼. 이건 축구를 이제 비하하는 게 아니에요. 볼을 줬을 때 이걸 떨어뜨리면 어디로 가겠습니까? 튀어오릅니다. 이건 누구나 예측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손을 갖다 대면 됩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20세기 특성은 바로 굉장히 합리적인 사회예요. 인과가 명확한 사회죠. 투입하면 결과 변수가 예측이 돼요. 20세기 특징이 뭡니까? 하면 뭐냐? 뭐라 했을까? 20세기는요. 된다. 이게 20세기 새마을 시대 사람들의 사고예요. 하면 된다요. 서울대 가면 100%, 사법고시 하면 100%. 그러나 지금 시대는 변했어요. 21세기입니다. 과연 지금은 뭡니까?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면이란 변수는 있어요. 독립 변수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결과 변수는 될까요? 안 될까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면. 그렇죠. 예, 정답이에요. 맞아요. 하면이란 독립 변수는 있지만 결과 변수는 옛날처럼 된다가 없어요. 지금은 글쎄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바로 이게 21세기의 특성입니다. 그래서 바로 볼로 친다면 럭비공이에요. 공은 공인데 럭비공입니다. 착한 공이죠. 그러나 떨어뜨려 보세요. 이건 예측이 안 됩니다. 예측이 안 돼요. 이게 바로 오늘날 시대의 특성이죠. 그래서 우리가 방송이나 많은 사건들을 볼 때 왜 저런 일이 저런 일이 옛날에 안 그랬는데 수습이 안 되지. 그건 바로 지금 시대가 바로 럭비공 같은 패러다임 시대라는 것들이죠. 그래서 바로 이 시대에 생존하는 방법은 뭐냐? 개인이든 기업이든 방법은 원칙이 있죠. 절대 절대 당신의 볼 놓치지 말라. 볼을 명확히 됩니다. 내 볼은 뭐지? 방심하면 놓치면 수습이 안 돼요. 진짜 그렇습니다. 진짜 이 볼에 대한 명확성, 바로 이런 절대적인 긴장과 겸손을 가진 개인과 조직은 이 시대에 살아남습니다. 그래서 삼성이든 모든 대기업이 가면 그렇게 많은 긴장을 주는 게 우리 회사 언제까지 갈지 모른다. 그거 거짓말 아닙니다. 왜? 기업은 반드시 소멸하기 때문에 자만한 사람이 들어가 자만한 조직 문화가 들어가면 기업은 망해요. 그걸 위에 CEO들은 알아요. 직원들은 모르지만. 그래서 계속 리스크 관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험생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러분 볼은 갖고 있어요. 그다음 그죠? 에이, 뭐 자만, 이게 위험한 거죠. 항상 열심히 합니다. 그죠? 더 해야 됩니다. 이런 긴장과 겸손, 그분들이 나중에 보세요. 많이 성취를 합니다. 시대가 이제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이게 21세기다. 그리고 우리 기업으로 좀 들어가면은, 자, 럭비라는 얘기 한번 해보죠. 자, 오늘날 최고의 기업은 뭐냐? 물어보면 다 그죠. 삼성과 현대기아차를 얘기를 합니다. 근데 재밌는 건 뭐냐? 이런 성깔내는 우리나라 최대 기업의 최고 CEO들, 하나의 공통 분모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럭비예요. 이거 일반인들은 모릅니다. 일반인들. 자, 무슨 얘기냐? 자, 정몽 회장 보죠. 정몽 회장은 고등학교 때까지 럭비 선수였어요. 경복고에서 주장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그죠. 저분이 과연 리더십을 발휘할까? 근데 굉장히 지금 글로벌 top 4를 만들었어요. 세계 최대 4위 기업입니다. 이 성과는 뭐냐면 이분의 사실은 이런 경험적 청년기에 이게 리더십 성과로 온 거죠. 자, 이분들은 그러죠. 사석에서도 자, 럭비는 팀워크다. 그리고 이분의 경영론을 럭비론이라 그래요. 럭비 경기처럼 모든 걸림돌은 피해가는 게 아니라 정면 돌파한다. 이게 바로 이분의 경영 철학이에요. 이게 바로 이제 현장주의로 계속 발현되면서 지금 우리가 감탄하는 저분의 성과가 나오는 겁니다. 이게 본질적으로 이런 경험이 있죠. 현대기아차. 자, 그 다음에 삼성. 삼성의 3대 스포츠는 럭비입니다. 왜 3대 스포츠로 할까? 이건희 회장님 1996년 무렵인가요? 유럽을 갔다 럭비를 보셨는데 굉장히 이분이 인사이트, 통찰력 있는 분이죠. 럭비를 본 순간 이거예요. 조직을 본 겁니다. 저거야. 저 조직 문화 저거 우리 삼성에 투입해야 돼. 그래서 그걸 가져왔죠. 그래서 전체가 막 진짜 7인제 경기를 했어요. 일반 직원들이 막 럭비 정신을 키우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개념을 모르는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부작용이 좀 있었죠. 그래서 1년 하다 이제 말았는데 어쨌든 이분은 굉장히 강조하는 게 바로 럭비 정신이에요. 자, 동아일보 그 당시 사설에서 이러죠. 이 시점에서 우리가 가장 필요한 것은 몸을 던져서라도 난간을 돌파하는 럭비의 정신으로 현재 정신적 패배주의를 극복하는 것이다. 이 얘기를 합니다. 이 메시지는 지금의 현실에도 참 우리한테도 울림이에요. 이 부분들. 그래서 바로 이 두 CEO가 성과를 냈다. 근데 그 이면에는 뭐냐? 분명히 이런 경험적 하나의 인사이트적인 럭비란 통찰이 있어요. 이건 굉장히 한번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죠. 그러니까 수험생 여러분들 그죠? 여러분들이 언젠가 난 성공했을까 할 때 분명히 그죠? 그때 나는 그런 럭비 철학 자체를 받아들였다. 또 그렇게 했어. 그것이 하나 여러분들 신화가 돼야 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자, 이게 바로 이제 기업의 하나의 사례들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강조하고자 했던 게 뭐냐? 바로 제가 정립한 게 바로 뭐냐? 럭비의 이런 5가지 시스템을 저는 발견한 거죠. 그게 이제 우리가 얘기하면 파옹이다. 저는 이렇게 정의하는데, progressive, 진시적, all for one, 목표, 그리고 one for all, 나보다는 세상이고, no side, 상호 존중이고, go forward, 멈추지 마라. 이것이 바로 럭비가 이런 불확실 속에서도 성과를 내는 하나의 시스템적인 철학이에요. 이게 이제 제가 정립을 하고 계속 사회에 또 학생들한테 기업에 이제 전파를 하고 있죠. 왜 시대는 이런 철학이 필요를 하거든요. 자, 그럼 이 철학에 대해서 좀 하나하나 같이 한번 좀 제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역동성의 원칙 자체가 이제 파홍이라 그랬는데, 자, 첫 번째가 이제 progressive죠. 럭비는 어떤 환경이라도 뭡니까? 비가 와도 눈이 와도 합니다. 다른 스포츠는 멈추지만 절대 환경 탓하지 않아요. 이게 저한테는 감동이었죠. 그리고 럭비 그럽니다. All for이라 그래요. 당신의 방향성 명확히 하라. 그냥 우리 학원 오지 말라는 거죠. 오늘 나는 가서 몇 시간 뭘 해야 될 거야. 분명히 나의 all for를 해야지. 오늘 학원 갔다 왔다. 이건 사실 의미가 없어요. 럭비 시합 들어가면 이런 개념이 세팅되지 않은 선수는 사고가 나기 때문에 절대 들여보내지 않습니다. 너 오늘 네 포지션이 뭐지? 무엇을 해야지? 이게 명확히 있는 친구 할 때 제 역할을 해요. 오늘 매일 아침 이 노량진 그라운드에 들어섭니다. 근데 물어보세요. 나의 all for이 뭐냐? 자, 럭비는 이걸 굉장히 강조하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세상은 혼자 못 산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 One for이라 해요. 넌 존재 가치를 나보다는 세상을 위해 써라. 그리고 세상 편 가르지 말라. 이게 독특한 no side 철학이 있어요. 이게 바로 관계 철학이죠. 자, 이걸 바탕으로 럭비가 가장 강조하는 것은 뭡니까? 역시 실행입니다. 네, 실행. 그게 바로 럭비는 이걸 go forward라 하죠. 끝없이. 얘는 서브 치다니죠. Go forward, go forward. 멈추지 말아라. 아까도 제가 얘기했죠. 럭비라는 운동 자체가요, 딱 멈추면 거의 당합니다. 불확실해도 한 발 나가줘야 돼요. 이게 바로 이제 우리한테 지금 필요한 철학이죠. 내일은 불확실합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멈춰 생각할 틈 없어요. 불확실할수록 한 발은 더 나가줘야 됩니다. 바로 이것이 절대적인 성과를 내는 가장 역동적인 철학이에요. 이 부분들. 이 철학이 있을 때 대한민국이 만들어졌고 로마가 만들어졌어요. 분석을 해보니까. 근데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이 철학이 자꾸만 사라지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시대에 필요한 철학들이죠.